안녕하세요 여러분, 짱가티비입니다. 오늘은 흰색의 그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흰색 바디고요, 네, 삼삼공이고요. 십육 년식에 팔, 약 팔만, 구만 정도 탄 차량이에요. 네, 외관 한번 보실까요? 앞에 네, 흰색 아주 이쁘죠? 그 다음 휠, 휠, 옆라인 사륜이고요. 제가 사륜 구별법은 이따 알려드릴게요. 자, 외관만 한번 보시고요. 네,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정말 이쁘죠? 그래서 흰색은 귀해서 좀 가격이 조금 나가요. 그거는 다 참고하시고, 네, 정면샷 이렇게 보여드리고, 제가 이제 저희 대표님이랑 같이 와서 시승하는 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왼쪽에 지금 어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왼쪽에 이거 보이시죠? 이게 있으면 사륜이에요. 없으면 이륜이고요. 네, 현재 키로수 팔만 사천오백구십사를 탔는데요. 여기 블루, 블루핸즈에서 이거 잘 보이실래나? 엔진오일 팔만 삼천구백육십육 대 갈았어요. 약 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. 다음 교환 시기 구만 구백육십육 대 가시면 돼요. 아직 육천 킬로미터 정도 더 탈 수 있고요. 키로수는 육, 칠천에서 가는 게 가장 좋아요. 엔진오일을. 예. 그리고 뭐 내비 업데이트, around view 빼고 다 들어가 있어요. 이 차는 아까 보여, 보여드렸다시피 썬루프 있고요. 파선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조등을 좀 켜볼까요? 이렇게 여기 이건 뭐 제네시스 구매하시는 분들이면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시죠? 네, 이 정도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, 제가 핸드폰을 바꿨습니다. 영상 찍으려고. 초점 안 잡히네요. 여기 위에 등도 아주 무드등도 이쁘게 잘 나오고요. 썬루프 작동 아까 다 확인하셨고, 기름도 많이 있네요. 네, 이 차는 안산에서 굉장히 돈 많으신 분이 사가셨다가 다시 많이 타시고 다시 저희 쪽에 보내주신 차량이에요. 네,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되고, 뒷좌석 한번 볼까요? 아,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. 네, 파워 트렁크 있고요. 뒷자리 커튼 있고요. 네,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등을 좀 켜고 여기 전동 시트가 뒤에서도 할 수 있게, 이게 사장님들이 많이 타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뒷자리 오너 차량이라 뒤에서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이 앞에서도 여기서도 풀 샷으로 찍어 드릴게요. 여기서도 이렇게 움직이죠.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. 전동 시트가 옆에도 마찬가지고 열선이 있고요. 삼 단 열선이 있고요. 네, 볼륨.
그리고 드라이브 스루라는 게 이제 저희가 음식점에 가면.
네, 이렇게 다 뒷좌석도 아주 완벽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이 정도 보여드렸으면은 뭐 된 것 같고요. 네, 다음은 시운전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차량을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볼게요. 저희 차량이 지금 칠 층에 있는데 옥상에 올라가서 한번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 걸린 겁니다. 가고 있는 겁니다. 굉장히 조용하네요. 네, 이제 팔 층. 저희 오늘 저희 대표님이, 최경호 대표님이 좀 수고를 해주시고 계십니다. 이게 시운전 하면서 같이 찍는 게 굉장히 좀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, 대표라고 해도 저랑 친구예요. 이 친구도 한 십 년 됐어요. 저랑 같이 시작한 지. 네, 여기가 엠파크 옥상이고요. 엠파크 타워 옥상이고요. 이쪽에서 한번 급브레이크도 밟아보고, 가속은 크게 못해도 조금 더 가속을 한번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지턱 넘을 때 쇼바나 잡소리 나는지도 잘 들어보세요. 네, 브레이크, 아니, 안전벨트를 안 매서. 네, 아주 잘 쓰고 잘 나가고요. 대표님 혹시 에이비에스 작동 잘 되나요?
지금 거리가 짧아서 그것까지는 테스트하지 못했습니다.
아, <laughs>
어차피 그 보증이 남아있는 차이기 때문에.
아, 네, 보증이 남아있어요. 이 차량이 제네시스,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이 오 년 십만 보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네, 블루핸즈 가시면은 무료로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 방지턱 소리 잘 들으세요.
네, 이 소리는 방지턱이 쇠라서 그 소리고, 네, 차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고요. 똑같이 오시면은 똑같이 시운전 해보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업데이트도 자동으로 업데이트 완료됐다고 나오고요. 네, 시운전 이 정도로 마치고요. 네, 이따 또 다시 바로 넘기겠습니다. 네, 타이어 좀 보여드리려고 급하게 내렸는데요. 이 타이어가 지금 트레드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. 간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주수차를 한번 찾아보면은 여기 있네요. 네, 여기 보시면은 삼십오, 십구라고 나와 있잖아요. 십구 년도 삼십오 주차에 만든 타이어예요. 굉장히, 예, 신형 타이어라는 걸 알 수 있죠. 예, 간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셨으니까 타이어도 가실 필요 없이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사무실에 들어왔고요. 어, 이건 제 딸내미 사진이고요. 네, 지금 보시고 오신 차량이에요. 지금 사무실이라 좀 잡음이 좀 섞일 수 있습니다. 네, 이천십육 년식 삼삼공 삼천삼백사십이 씨씨고요. 키로수는 팔만 사천오백팔십육. 오 년에 십만 신차 보증이 되니까 아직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일 년이나 아니면 십육만 킬로 되기 전까지 이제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. 가격은 이천칠백구십만 원 정찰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앞사진, 뒷사진, 그리고 엔진룸 사진, 그다음에 전면, 그 내부 전면 사진이고요. 어, 계기판, 그다음에 뭐 크루즈나 뭐, 어, 블루투스가 있고요. 그다음 여기 보시면은 뭐 스마트키, 내비 이런 거 있는데 이쪽 안에 거는 거의 많이들 아실 거예요. 설명 안 드려도. 예, 통풍이랑 다 되고요. 전동 시트, 뒷자리도, 뒷자리에서도 전, 그 전동이나 아니면은 열선 조절이 가능하고요. 내비랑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요. 휠. 그다음 뒷좌석에서도 이제 뒤에 이제 사장님 타셔야 되니까 앞으로 당기거나 밀거나 하는 거는 이걸로 가능하고요. 이 버튼으로도 가능하고요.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. 그 다음에 설명 안 드린 거 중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거는 제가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이거 있었네요. 제가 놓쳤습니다. 그 다음 블랙박스 있고요. 보조석도 전동 시트 되고요. 그다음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고 옵션이 아주 좋아요. 예, 아주 좋은 차량이니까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성능은 뭐 용도 변경 이력, 렌트 이력 있는데 이 정도 급은 이제 장기 렌트로 많이들 타시기 때문에 예, 없는 차량 찾기가 더 힘들어요. 그리고 요새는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엔진오일 교환이나 뭐 점검 같은 거 몇만에 점검하고 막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.
교환은 뒷문짝 교환 하나 있고요. 그 외에는 교환 아무것도 없고요. 이거는 차체 주요 골격이 아니에요. 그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단순 수리는 있다. 예, 삼 번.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은 없음으로 나와요. 이거는 뭐 백 번 갈아도 사고가 아니에요. 그 다음 미세누유나 불량, 부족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깨끗하고요. 신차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이상 생기면 바로 블루핸즈에서 신차 보증 받으시면 되고요. 오 년 십만이니까요. 그 다음에 특기사항 및 점검자 의견도 아무것도 없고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아주 차량 괜찮으니까, 그리고 아주 이쁜 흰색이니까 흰색 구하기 힘들잖아요. 네, 뭐 더 이상 더 구, 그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